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말씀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그 책임을 다하고 모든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어떠한 판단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아뢰옵고 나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의 이를 들었더라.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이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아버지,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버지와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이 말씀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자, 라헬이 베냐민을 출산한 후 이제 심한 그 산고를 느끼죠. 그래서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베들레헴 근처에 장사를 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자, 베델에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둘째 라헬을 통해서 낳았지만 그 사랑하는 여인 그 라헬을 통해서 둘째 아들 낳았지만 난산으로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죽기 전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나, 베노니, 베노니가 뭐예요? 슬픔의 아들 이렇게 불렀지만 야곱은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바꿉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 참 희한하죠. 슬픔과 기쁨은 동시에 오더라고요. 그쵸? 믿음의 사람들은요, 슬픔을 그래서 축복으로 바꾸는 인생으로 우리가 선택하고 살아야 되는데, 오늘 이십일 절에 또 보면 르우벤이 아버지의 처 빌하와 동침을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이는 장자의 권위, 그 권위가 가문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아주 심각한 죄였었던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는 이 가문 안에 죄와 슬픔이 있었지만 참 이게 계속 반복되는 뭔가가 있죠. 보면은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첩을 건드린 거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권위에 이게 도전한 거예요. 자, 가문 안에 죄와 슬픔이 있었지만 성경에서는요, 야곱의 아들들이 열둘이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의 민족을 이루는 역사가 멈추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의 어떠한 실패도 있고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야곱은요, 아버지 이삭을 만나죠. 아버지 이삭을 만나고 아버지는 몇 세예요? 백팔십 세에 이제 죽, 죽어서 조상 열조에게로 돌아갑니다. 자, 에서와 야곱이 함께 같이 형제가 나란히 같이 장사를 지냅니다. 형제의 화해가 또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 앞에 이렇게 드러나는 장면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슬픔, 고난, 역경, 억울함, 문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해석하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영적인 눈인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축복으로 해석해야죠. 또 가정 안에는 여러 가지 죄가 계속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 죄의 유혹을 우리가 경계하고 지킬 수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죄를 이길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느 집에나 죄의 유혹, 죄의 유산은 내려옵니다. 그걸 끊어내는 길은요, 내가 예수님 앞에 견고하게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세대가 바뀌어도요, 약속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약속을 붙잡고 그 주권 안에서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당신께서 말씀하신 이, 당, 야, 약속을 주장하신 이가 성취자라는 거예요. 같은 동인이라는 거예요. 약속을 던지고 니네가 이거 해내, 그것이 아니라 본인이 성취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입니까? 우리에게 던져놓고 네가 해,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할게. 나만 믿고 기다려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있는 자리, 내가 있는 공동체, 내게 주어진 모든 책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권자이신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또 그러면서 주님께 지혜를 구하고 나가시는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내게 맡겨진 일에 책임을 다할 때 주님께 먼저 지혜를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사 우리가 어딜 가나 영적으로 민감하게 어, 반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